자, 저희 네온펀치는 Moonlight라는 곡으로 대중 여러분들에게 쉽고 편안하고 가볍게 다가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좌측 표정 가도록 하겠습니다. 좌측 포즈 취해주세요. 컷입니다. 하나, 둘, 셋. 좋습니다. 자, 이번에는 좌측으로 포즈를 한번 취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네온펀치는 무대를 밝히고 저희들만의 통통 튀는 매력을 보여드리겠다는 포부를 가진 걸그룹입니다. 예쁘게 봐주세요.
네, 고맙습니다.
네, 저희 Moonlight는 하우스 댄스 장르의 신나는 곡이고 이 무더운 여름을 신나게 즐기실 수 있는 곡입니다. 이제 저희 곡을 들어보시면 달빛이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저희는 그 달빛을 사랑하는 사람이라고 빗대어 표현했고 이제 그 달의 빛의 속도로 빠르게 가고 싶은 마음을 담은 곡입니다. 저희 뮤직비디오를 보면은 <laughs> 저희가 마치 스피드 레이서처럼 스포츠카를 타고 달을 향해서 이제 빛의 속도로 달려가는 그런 장면도 나오고 지금 저희 의상을 보시면 살짝 스피드 레이서의
네네. 맞아요, 맞아요. 그 이렇게 깃발 이렇게 느낌이네요.
체크 패턴을 사용해서 약간 강렬하고 통통 튀는 포인트를 줬습니다.
네. 아, 일단 우리 그,
셋, 넷. All I need you, I need you, all I need you, I need you, all I need you, I need you.
아, 예.
<laughs>
발랄한 이미지를 마음껏 뽐내주네요. 네, 너무 예뻐요.
네, NEONPUNCH 백아입니다. 저희가 이제 저희 1호로 데뷔했다는 소식을 듣고 진짜 깜짝 놀랐는데요. 모든 분들께서 저희를 지켜봐 주시는 만큼 최선을 다해서 꼭 노력해서 열심히 하는 네온펀치가 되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걸 크러쉬 매력이 정말 돋보이는 친구로 유명합니다. 우리 이안 양입니다.
네온펀치의 한방이라고 하면 강점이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저희 네온펀치의 강점은 개개인마다 다양한 매력이 있지만 저희 네온펀치 5명이 모이면 뿜어내는 자신감과 그리고 펑키펑키한 시너지를 내는 효과가 정말 네온펀치의 강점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오늘 데뷔를 했잖아요. 그래서 오늘 데뷔를 시작으로 좀 더 발전할 수 있고 노력하는 네온펀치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어떻게
네, 감사합니다.
이번 Moonlight로 저희의 목표는 하루빨리 저희를 조금이나마 좀 알리고 싶은 마음이 큽니다. 그래서 저희의 팬분들도 조금이나마 생기고 그런 조금의 성과를 이루어내고 조금 인지도를 조금만 쌓는 게 저희의 목표인 것 같아요.
인지도를 조금만 더 쌓는 게 유명해지고 싶군요, 우리 네, 다연 양은.
아니, 그래도 유명해지면 좋은 거니까.
네, 이미 많이 유명해지셨어요.